예상 프리미엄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앞동 전면view 기준으로 초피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인근 단지에서 어, 갈아타기 실입주자들도 선택을 많이들 하시겠지만 입주 기간까지 어, 치고 빠지는 투자자들의
안녕하세요. 대연 삼 구역 대연디아이엘 현장 앞에 있는 디아이엘 현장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부산 각 지역에서 어, 분양을 준비하는 단지들이 여럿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마도 재송동 한, 어, 한진 컨테이너 야적장 부지에 들어설 센텀 르엘과 남천동 메가마트 부지의 남천써밋, 이 두 단지가 투자자들의 관심이 제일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입지가 해운대구, 수영구 중에서도 일 급지이기도 하거니와 워낙 고분양가가 예상되는 단지들이라 이 두 개 단지의 분양 실적 여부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음, 쏠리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센텀 르엘은 어, 뭐 이런저런 내외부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어, 분양 일정이 계속 연기되고 있죠. 어, 이번 영상에서는 상반기 분양 예정인 남천 서밋과 다리 건너 용호동W 두 개 단지를 함께 다뤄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신축이고 하나는 이제 준신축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어, 얼마 전에 대연 푸르지오써밋 때도 음, W 소유자분들도 그렇고 W를 계속 모니터링 하시다가 대연비치 푸르지오 서밋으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선택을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계셨고요. 역으로 어, 푸르지오 서밋을 보시다가 그래도 역시나 W다 하고 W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광안대교 비치라인 압도적인 ocean view 용호상박, 남천써밋, 용호동W 두 개 단지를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입지부터 보시면 서밋은 남천동, W는 용호동입니다. 세대수가 남천써밋 팔백사십오 세대 사 개동, 지하 사 층부터 삼십구 층까지 주상복합, 어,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 지역이어서 높이 제한이 다소 아쉽습니다. 따라서 외관의 웅장한 느낌은 좀 덜할 것 같으네요. 음, W는 에이비씨디 사 개동으로 천사백팔십팔 세대, 지하 육 층부터 육십구 층까지 주상복합 시설입니다. 평형대를 보겠습니다. 어, 서밋은 삼십칠 평부터 칠십사 평까지 다양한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질 듯 합니다. 음, W 다야, 역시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죠.
삼십구 평부터 칠십삼 평까지 어, 이렇게 다양한 평형대 구성은 단지 내 갈아타기 수요도 많습니다. 다만 모든 평형대가 쓰리룸 구조입니다. 포룸 필요한 수요자에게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입주 시점을 보겠습니다. 남천 써밋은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분양 예정이고요. 이천삼십이 년도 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공사기간은 칠 년 예상되어지고요. W 이천십팔 년도 사월 입주했습니다. 남천 써밋 입주 때가 되면 W는 십사 년 차 이미 준신축 또는 구축 중간쯤 접어들게 되겠습니다. 가격을 보겠습니다. 남천 써밋, 어, 평당 한 사천오백에서 오천만 원 정도 분양 예정입니다. 이 가격대로 분양한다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 고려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분양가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중도금이 무이자이냐 이자 후불제냐의 변수는 있어 보이고요. 예상 프리미엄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앞동 전면뷰 기준으로 초피 삼천에서 사천 정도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공사기간이 길어서 입주 때까지 손바뀜이 좀 많이 일어날 것 같고요. 음, 그동안의 부동산 정책도 방향성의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인근 단지에서, 어, 갈아타기 실입주자들도 선택을 많이들 하시겠지만 입주 기간까지, 어, 치고 빠지는 투자자들의 움직임도 좀, 어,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W는 삼십구 평 기준으로 최근 약 삼천오백 선에서 평당 삼천오백 선에서 실거래되었고요. 오십 평대부터 칠십이 평까지는, 어, 현재 실거래가 거의 사천오백에서 오천 이미 가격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나긴 불황 속에서도 가격 방어 잘하고 있는 대표적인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외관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천 써밋은, 어, 역시 하이엔드 외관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덩치에서는, 어, W에 비하면 한 수 밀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약간 쪼꼬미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W 외관을 보시면, 어, 광안리 광안대교, 해운대 바다를 전면으로 향하며 가로로 아치형을 하고 있고요. 전면으로 바다를, 뒤로는 용호동과 이기대산을 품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뭐 W 외관의 우수함과 화려함은 더 이상 언급이 뭐 필요하, 필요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통을 보겠습니다. 남천 써밋 지하철 이 호선 남천역 초역세권. W는, 어, 지하철 대중교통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남천역까지 도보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 버스 노선은 메트로시티 대로 쪽으로 가시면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두 단지 다 공통적으로 광안대교와 황령대로를 통한 서면도심과 해운대로의 접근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학군을 보겠습니다. 남천써밋, 남천초 중학교가 인접해 있고요. 학원가가 골목골목 밀집해 있습니다. 사교육 인프라가 아주 우수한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W 분포 초중고 양운초, 초중고 연결 진학이 가능합니다. 교우 관계에 굉장히 도움이 되겠고요. 힐탑 상가에 역시 학원가가 밀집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를 보겠습니다. 써밋, 광안리 해변 감성상권 인접하고요. 남천 해변시장, 그리고 시장 인근의 다양한 맛집 등 상권이 우수합니다. 다양한 의료시설이 있고요. 자체 근생상가 또한 수준급으로 예상되어지기 때문에 뭐 이렇게 생활 인프라 면에 있어서는 도무지 깔 게 없는 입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W, 어, 입주민의 프라이드를 높여주는 W 스퀘어 상가, 하이츠자이 상가, 힐탑 상가, 빌리브 상가 등 항아리, 항아리 상권이 아주 우수한 입지입니다. 다만 전통시장 이용 불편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view를 보겠습니다. 남천써밋 전세대 프리미엄 ocean view 가능한 설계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앞 두 개 동은 광대 전면 view가 가능해 보이고요. 부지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동간 거리는 뚜껑 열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W는 라인에 따라서 황령산 city view, 광안리 beach view, 광대 전면 view, 파노라마 ocean view, 이기대 바다 view 등 압도적 영구 조망을 자랑합니다. W 아파트 집값 상승의 일 등 공신이기도 하죠. 커뮤니티 시설 보겠습니다. 남천써밋 어, 분양 공고나고 견본주택 오픈해봐야 세부 내용 알 수 있겠지만 하이엔드급 사양 고퀄리티 커뮤니티 시설 기대됩니다. W는 헬스장, 실내 수영장, 사우나, 실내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각 동 삼 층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세대 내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이용 가능합니다. 모든 커뮤니티 전면이 바다를 향해 있습니다. 이 또한 W의 인기 비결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마무리로 미래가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부산은 어, 해안선을 따라서 배치된 대형 평형 위주로 부산의 주택가격을 견인해 왔다고 했습니다. 두 단지 다 그런 조건은 충분히 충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남천써밋, 광안리 비치를 중심으로 바톤터치 기다리고 있는 대단지 재건축 단지들과 함께 압도적 리치 벨트를 형성할 것, 형성할 선두주자임에는 태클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용호동W 이미 투자자들의 검증을 받은 단지입니다. 기나긴 부동산 경기의 불황 속에서도 어, 가격 방어 잘하고 있는 어, 대표적인 단지 중에 하나이고요. 예전 같은 드라마틱한 상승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 어, 그래도 부산의 프리미엄 주거단지로 굳건히 자리매김할 것 같고요. 어, 여전히 꾸준히 투자자들의 사랑을, 관심을 받을 단지로 보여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아이엘 현장 부동산이었습니다.